아빠 아까 뭐라고 했어?
와, 또 아침이야. 다온아, 왜 눈 뜨면 아침일까? 너 아직도 자니? 아니, 기다려. 기다릴 줄도 알고. 먹어! 먹어! 먹으라고. 자, 이제 가방도 챙기고 마스크도 챙겼고 다온이 또 안녕. 충남 인재개발원이 어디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공무원 교육원이었으니까 공무원들한테 교육을 제공하는 곳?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 일입니다. 보이나?
그래 6개월 일찍 오면 되지.
수고하셨다고 드리는 상품권이고 저희 과에 금고가 없어가지고 상품권을 교육 총괄과에 맡기고 있어요. 여긴 금고가 있거든요. 차안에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교육기획팀 전승모입니다.
보여드려도 되나요? 금고?
아, 보안상 안 되는데 청진기 좀 <laughs> 아, 돌려야 됩니다.
네, 그럼 저는 이거 상품권 배부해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완성품으로 만들어서 이제 각 과정장님한테 드릴 거예요. 차려. 상품권 여기 학생장한테 전달해드리세요. 가장 잘생긴 주무관님입니다.
아, 그런 말 좀 하지 마.
사이버 팀장님이 유명해질까봐 너무 걱정하신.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렇게 활기찬 미래 설계라고 이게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교육이고요.
도와드리곤 싶은데.
안녕하세요. MZ세대 공무원에 대해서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미래가 있고 꿈이 많고 또 정열이 있는 그런 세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맡겨도 충분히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세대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 이제 12월 2일에 워크숍 같이 진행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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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우리 직원들 계급장을 다 떼고 같이 허심탄회하게 얘기한다고 말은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을 한번 제가 마련해 보고 싶습니다.
아, 네, 너무 기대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때 한번 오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꼭 갈게요.
항상 같이 한번 즐겁게 놀아봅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겨울을 이겨내고 오랜 기다림 끝에 피는 꽃이 아름답고 신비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김혜선 주무관님이 가장 MZ세대 표본인 것 같아서 추천했는데요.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 김혜선 주사님이 잘하는 말 있잖아. 알잘딱깔센, 알잘딱깔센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알아서 잘 알아보겠습니다.
예.
저희 교육원 식당입니다. 오늘 메뉴는 카레라이스. 원장님 일도 하시고 매점도 업무도 하시잖아요.
네.
그쵸?
네.
매점에서 하는 일 좀 보여주세요.
네, 가시죠. 매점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시죠. 아, 매점.
이거 NG하고 누나가 그냥 사준다고.
네.
아유, 원래 많이 사줬잖아.
음료수 커피로 채워져 있고 저희 매점의 자랑거리는 바로 이 캡슐.
제일 비싼 건가요?
아니요, 제일 비싸진 않아요. 근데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요. 따라단딴따. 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재개발원 의무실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직 신혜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인재개발원에서 제일 밝고 명랑하고
별로.
그럴 리가. 진짜 많으니까 웬만한 거 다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진짜 저희 공무원들이 제일 많이 찾는 약이 뭐예요?
타이레놀이 잘 나가요.
다들 두통이
그래서 여기 아주 잔뜩 누구 때문에 생긴 두통일까요?
두통약 잔뜩. <laughs> 점심 먹고 소화시킬 때 여기서 탁구 치셔도 됩니다. 저희는 이제 퇴근을 합니다. 와! 와.
하나, 둘, 셋.
자, 오, 자, 오.
다시, 다시.
자, 오늘 하루 고생한 주사님들과 저녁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와! 자, 오늘 다들 수고했어요.
우리 짠할까요?
인재개발원을
위하여! 어딨어, 짠. 짜잔!
귀여워.
그냥 이거 해야겠다.
귀여워.
커다란 거 해야 돼, 커다란 거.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한번 꽈주는 거 어때, 이렇게?
오!
아, 너무 귀엽다. 저희 뭐 할 거예요? 아니, 저희 뭐 할 거예요, 근데?
누나 반가워? 가볼까? 다나 손. 다니 손. 어? 이것도 내일 먹었다.
이거 있으면 30% 할인이야. 입장료가. 여기 잔뜩 있어, 저기.
다시 결제 가능하냐고 물어볼까?
그거.
네가 해설해줘.
예, 입력 조금밖에 안 됐는데.
이쪽으로 좀 더 와주세요, 이쪽으로.
자신감도 부쩍 늘고 모두 잘 될 것만 같은데 내 주변 사람들은 내 기분 탓이래.
너무 좋다. 오늘의 일기. 오늘은 너무 정신이 없었다. 브이로그도 찍고 운영도 하고 일도 하려니 하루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르겠다. 팀장님이 추천해주셔서 찍어봤는데 너무 내용이 없을까봐 너무 걱정된다. 그래도 다른 주사님들이 즐거워해줘서 너무 다행이다. 하지만 다은이의 개인기를 못 보여줘서 너무 아쉽다. 다은이 데뷔 실패, 너무 실패. 그럼 이만 안녕.
인생 이만!